안녕하세요. 저는 얼마 전 아주 충격적인 일을 겪고 이렇게 글을 씁니다. 저는 올해 오십 대가 된 남자이고 혼자 살고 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의 일이 참 놀랍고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때 그 여자의 비밀을 알지 않았다면 어떤 일이 생겼을지 상상만 해도 무섭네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가난한 집안에서 살았어요. 그래서 남들이 다 가는 대학도 못 가고 바로 공장에 들어가서 일을 해야 했죠. 저는 외동아들이라 혼자서 벌고 있었는데 아버지는 사업을 한다고 난리셨고 어머니는 그런 아버지를 한심하게 바라보면서 이혼을 생각하고 계셨죠. 아버지는 사업을 하신다고 잘 다니던 직장도 그만두셨고 결국 집안일만 하시던 어머니가 밖에서 일을 해야 하는 지경까지 되었답니다. 어머니는 새벽엔 목욕탕 청소를 하고 오후에는 식당 서빙 일을 하면서 생활비를 벌고 계셨죠. 저와 어머니가 악착같이 돈을 벌어오면 뭐합니까? 아버지가 사업 준비로 홀라당 다 써버리시는데요. 대책 없이 사업만 준비하시는 아버지가 저는 너무 한심스러웠고 어머니도 많이 지치신 것 같았어요. 제가 돈이 없으니 친구들과 약속을 잡을 수도 없었고 그러면서 자연스레 친구들과도 멀어졌습니다. 당연히 여자친구도 만들 수 없었죠. 제가 한창 힘들 때 주위에 아무도 없고 의지할 사람이 없으니까 제가 이렇게 된 게 다 아버지 탓 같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돈을 벌어서 독립을 하자고 꿈꿔왔습니다. 저는 매일같이 새벽에 출근해서 밤새 일을 하고 집으로 돌아왔고 집으로 오면 항상 어머니와 아버지는 한바탕 싸우셨는지 온 집안의 물건이 나뒹굴었죠. 저는 밤늦게 들어가면 그 물건들을 다 치우고 자야 하는 게 일상이 되었고 부모님께서 사이가 좋지 않으시니 이혼을 생각하고 계셨던 것 같아요. 아버지가 가망 없는 사업을 계속 하시다가 망하시고 어머니는 매일같이 사업 뒷바라지를 하시는 걸로 매일 싸우셨고 제 예상처럼 얼마 지나시지 않아 두 분은 이혼을 하셨습니다. 이혼을 하고 어머니는 집을 나가셨고 집에는 저와 아버지 둘이서 살게 되었죠. 어머니는 집을 나가기 전 저에게 조용히 다가오셔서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러고는 아들, 엄마가 사실 네 아버지 사업 비용 너한테 부담될까봐 이혼 못하고 있었는데 엄마도 이제 많이 지친다. 악착같이 돈 벌어오면 아버지가 훌훌 써버리고 이제 네 아버지도 정신을 차려야 돼. 돈 벌어오는 사람 있고 쓰는 사람 따로 있니? 그러니까 너도 정신 바짝 차리고 아버지가 돈 달라고 하면 절대 주지 말고 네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아. 여자도 만나고 옷도 사 입으면서. 알겠지? 엄마 보고 싶을 때마다 연락하고, 응? 어머니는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시면서 저에게 절대 아버지 사업 비용을 빌려주지 말라고 하셨고, 저도 그럴 생각이었기에 아버지의 부탁을 거절하는 건 쉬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제 예상과 다르게 아버지의 부탁을 거절하기에는 쉽지 않았습니다. 저에게 애걸복걸 하시면서 아들, 이 아비 한 번만 살려다오. 이번 건은 진짜 대박 날 거라니까. 아버지가 이렇게 돈 빌리고 망하면 세 배로 갚을게. 응? 아, 제발. 아버지 얼른 사업 성공해서 네 엄마 데리고 와야 돼. 아버지가 그렇게 저한테 애절하게 부탁하시니 저는 거절할 수 없었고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아버지에게 사업 비용을 빌려줬습니다. 사실 저도 아버지의 사업이 성공해서 어머니가 집으로 돌아오길 바랬거든요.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요? 아버지의 사업은 대성공이었습니다. 어머니가 돈을 그렇게 빌려주었을 때는 매일같이 망하시더니 딱 한 번 빌려준 그 사업 자금으로 아버지의 사업은 정말 대박이 났어요. 많은 사람이 아버지에게 투자하겠다고 저희 집 현관문을 매일같이 두드렸고 아버지와 저는 한순간에 돈방석에 앉게 되었죠. 너무 얼떨떨하고 당황스러워서 이 상황이 이해가 되지 않았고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군요. 우선 아버지는 회사를 차려서 정식적으로 사업을 키워나가기 시작했고 저는 한순간에 아버지 회사의 대표이사가 되었죠. 건물의 한 층만 회사로 썼던 아버지는 사업이 점점 커져서 그 건물을 통째로 사들이기까지 했고 저희는 중소기업이 되었습니다.
저와 아버지는 늘 겸손을 마음속으로 새기면서 언제 또 예전처럼 살아갈지 모른다며 너무 기고만장해지지 말자고 했죠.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주위 사람들의 태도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돈이 없을 시절에 친구들은 늘 저와 다니기 싫어했고 먼저 연락도 오지 않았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한 회사의 대표 이사가 되니까 다들 연락도 많이 오고 자기 회사에 투자도 해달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친구들이 오랜만에 연락이 와서 너무 기쁜 마음에 해달라는 투자도 다 해주고 빌려달라는 돈도 다 빌려줬어요. 그리고 저에게 접근하는 여자들에게도 다 잘해주고 연애도 몇 번 했죠. 그런데 다들 하나같이 자신이 원하는 걸 얻으면 저를 버리고 연락이 안 되기 일쑤였고, 여자들도 자기들이 원하는 재벌 아들의 느낌이 나지 않으니까 가차없이 헤어지자고 하더군요. 저는 옛날에 가난했던 기억들이 아직도 생생해서 사치도 부리지 않고 차도 국산차를 타고 다닙니다. 물론 집도 이사를 가지 않고 살던 집에서 아버지와 함께 살고요. 저는 이렇게 살면서 전혀 불편한 거 없이 잘 사는데 주위 사람들은 다 예상과 제가 다르니까 쉽게 떠나버리더군요. 저는 그때부터 친구들의 부탁을 단칼에 거절했고 새로운 사람을 사귀는데 겁이 났어요. 다 제 돈이나 능력을 보고 이용하려고 저를 친구로 삼고 싶어 한다고 느꼈거든요. 그래서 여자도 못 사귀고 친한 친구 하나 없이 일에만 매진하면서 살았어요. 그렇게 몇 년이 지나니까 아버지께서 저에게 아들아, 이제 너도 결혼을 해야 하지 않겠니? 내가 죽기 전에 손주는 못 보고 죽어도 며느리는 꼭 보고 죽고 싶구나. 그리고 아버지 나이가 육십이 넘어서 이제 슬슬 회사 경영에서도 물러나야 하고 한번 아버지가 자리 한번 만들어줄까? 라고 하시는 겁니다. 저는 너무 사람한테 대인 게 많아서 더 이상의 여자는 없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며느리를 너무 보고 싶어하는 아버지를 보니까 저도 마음이 약해져서 딱 한 번만 만나보기로 했어요. 아버지가 소개시켜주는 사람을 만나고 싶었지만 그 전에 우연히 한 여자를 만나게 되었는데 정말 예쁘고 살면서 한 번도 나쁜 일을 해본 적 없을 것 같은 아주 순수한 여자였습니다.
그 여자를 본 순간 저는 첫눈에 반했고 대시를 했습니다. 제가 이런 건 처음이라 많이 어색하고 힘들었는데 아마 그 여자도 저의 그런 능숙하지 않은 모습에 더 흔들린 것 같아요. 그 여자와 말을 나누어 보니 정말 순수하고 때 하나 묻지 않은 여자더라고요. 그 여자와 좋은 만남을 이어가면서 저는 끝까지 제가 어떤 사람인지 밝히지 않았습니다. 단순히 작은 회사 하나 운영하고 있다며 조심스럽게 말했죠. 그 여자는 작은 병원에서 간호사 일을 하고 있다고 했고 어머니와 단 둘이서 살고 있다고 하더군요. 아픈 어머니를 보살피기 위해 소녀 가장으로 살고 있다는데 정말 멋지고 존경스러웠습니다. 그래서 더 그 여자가 좋아졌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만났던 여자들은 하나같이 이거 사달라 저거 사달라 하면서 저보다 제 돈을 사랑하는 여자들 뿐이었는데 제 여자친구는 그게 아니라 저에게 다 사준다면서 자신의 없는 돈 끌어들여다가 사주고 그랬죠. 정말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여자친구였습니다. 제 여자친구와 사귄 지 일 년째 되던 날 일이 터지고 말았어요. 바로 여자친구의 바람입니다. 평생 저만 바라보고 저에게만 헌신을 다할 줄 알았던 여자친구에게 다른 남자친구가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몰랐는데 제가 의심이 들어서 비서를 통해 뒷조사를 조금 해보니 너무 확실한 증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여자친구의 충격적인 반전이었죠. 저에게 간호사 일을 한다고 했던 그 여자는 술집에서 일하는 여자였고 애초부터 저의 직업과 재산을 다 알고 사귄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내가 한 남자를 물었는데 아주 돈이 어마어마해. 이런 집에 시집 가면 평생을 명품백 잔뜩 가지고 살 수 있겠지? 나 드디어 인생 폈다, 폈어? 라고 하며 사람들에게 말하고 다녔다고 합니다. 솔직히 저는 그 여자와 결혼까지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동안 아버지가 퇴임하시고 어린 나이에 제가 회장 자리에 올라서 얼른 결혼이 급했는데 저는 그 여자라면 결혼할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이런 비밀을 가지고 있었다니. 제가 잘 알아보지도 않고 사귄 게 잘못이었죠.
저는 그 여자에게 화를 내고 따졌더니 그 여자가 하는 말은 정말 가관이었습니다. 내가 너 정체를 모를 줄 알았어? 너 작은 회사 운영하고 있다길래 얼마나 대단한 회사인지 네 이름 검색해보니까 바로 뜨던데? 너 바보니? 그리고 재벌이면 돈 좀 쓰고 여자친구한테 명품백 좀 사주고 그래야지. 어떻게 돈 한 푼을 안 쓰니? 너 같은 멍청이가 나 같은 여자를 어디서 만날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네가 하도 재미가 없어서 다른 남자를 만난 걸 가지고 왜 나한테 그래? 내가 바람 피운 거 다 네 탓이야. 그 말을 들으니 도저히 참을 수 없었고 비서를 시켜서 그 여자의 실체를 다 까발리기로 했어요. 그 여자는 정말 까도 까도 나오는 게 너무 많았고 결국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모은 증거들과 함께 고소하겠다고 했고 저는 그 여자를 감옥에 넣을 수 있었어요. 원래는 좋게 끝내려고 했는데 찾아보니까 그 여자가 저지른 사기가 엄청나더라고요. 정말 어마무시한 여자였죠. 징역이 얼마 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곳에서 조금이라도 반성하기를 바랬어요. 그 여자의 실체를 제대로 알고 나니 사람을 믿지 못하겠고 결혼은 절대 못하겠더군요. 아버지에게 며느리를 보여드리고 싶었지만 제 주위에 오는 사람들이 다 하나같이 못되고 괴팍한 사람들이라 쉽게 정을 주지 못했습니다. 아버지는 나이가 점점 들어가고 회사 일은 점점 바빠져서 이제 아예 사람을 만나는 게 어려워졌죠. 그렇게 몇 년 동안 회사는 점점 커져갔고 아버지도 점점 늙어가셨습니다. 이제 지팡이를 쓰고 거동을 하셔야 했고 매일같이 집에 계셨어요. 그렇게 한 팔 년이 흐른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사십 대 중반이 되었고 아버지도 일흔 살이 넘으셨죠. 그런데 갑자기 아버지께서 충격적인 말을 하시는 겁니다. 나 결혼한다.
정말 놀랐어요. 나이가 일흔 살이 넘으신 흰머리이신 아버지께서 결혼이시라뇨. 솔직히 그때까지는 사랑하시는 할머니분이 계셔서 그분과 남은 여생을 살아가고 싶으신 거구나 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아버지와 결혼하겠다고 한 사람은 바로 삼십 대 후반이었습니다. 아버지와 서른 살이 넘게 차이가 났죠. 딱 봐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여자는 아버지를 사랑해서가 아니라 아버지의 재산을 원한 거라고요. 저는 옛날에 드라마나 영화 속에서만 보던 회장님의 어린 아내가 바로 저희 아버지의 일이 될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당연히 이 여자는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남은 유산들을 다 자기가 가지기 위해 결혼을 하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이 결혼을 당연히 반대했어요. 아버지를 조심스럽게 불러 제가 생각하고 있던 이야기들을 다 말씀드렸습니다. 아버님, 이 결혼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죄송하지만 저 여자가 아버지와 결혼하려는 이유는 돈밖에 없어요. 집안에 여자 한번 잘못 들여서 큰 코 다칠 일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께 솔직하게 말씀드렸지만 아버지의 마음은 변하지 않을 것 같았죠. <laughs> 우리 아들 드라마를 너무 많이 보았구나. 저 여자는 그럴 여자가 아니야. 나한테 너무 잘해주고 얼마나 상냥한데. 어차피 이혼도 할 수 있으니 그건 나중에 보고 결정하마. 아버지는 이미 그 여자에게 푹 빠지신 것 같았고 저도 아버지의 고집을 꺾을 수 없더라고요. 결국 아버지는 정말 결혼을 하셨습니다. 이제 저희 집안의 가족이 되어서 매일같이 식사 자리도 하고 여행도 다녔어요. 그런데 그 여자가 왠지 모르게 낯익었습니다. 그리고 저에 대해서 너무 잘하는 거 있죠? 저는 복숭아 알레르기가 있어서 복숭아에 관련된 건 아무것도 못 먹어요. 그런데 아버지 지인분께서 복숭아를 선물로 보내셨고 가정부 아주머니께 아주머니, 승창씨 복숭아 못 먹으니까 회장님 것만 깎아주세요. 라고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저는 단 한 번도 복숭아 이야기를 꺼낸 적이 없어서 의아스러웠지만 그래도 우리 가족에 대해 관심이 많은 것처럼 보여서 좋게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이뿐만이 아니었어요. 저와 아버지 그리고 그 여자까지 세 명이서 식당에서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후식으로 복숭아 푸딩이 나왔고 저는 음식을 손에 대지 않고 있었죠. 제가 복숭아 알레르기가 있는지 모르는 아버지는 왜 먹지 않냐고 물었는데 제가 대답하려는 순간 그 여자가 에이, 여보도 참. 우리 승창씨 복숭아 알레르기 있잖아요. 라고 하더군요. 그런데 아버지는 <laughs> 나도 모르는 우리 아들의 알레르기를 여보가 어떻게 알아요? 남들이 보면 여보랑 우리 아들이랑 부부인 줄 알겠네. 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절대 아니라고 손사래까지 쳤지만 그 여자는 좋은지 웃으면서 아무 말도 하지 않더군요. 그리고 몇 분 뒤 갑자기 제게 슬며시 장난을 걸어오는 게 아니겠습니까? 아버지도 저희가 그러고 있는 걸 눈치챘는지 둘이 무슨 장난을 그렇게 치는가? 라고 묻더라고요. 저는 아버지께 쓸데없는 의심을 사고 말았고 그 여자는 왠지 모르게 당황하는 눈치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집으로 돌아와서 그 여자를 불러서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아까 왜 그러셨어요? 아버지 계시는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내가 누군지 모르겠니? 그 여자는 제가 한 말에 대답하지 않고 쓸데없는 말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아까 와인 몇 잔 먹었다고 취하신 거예요? 그쪽이 누구라니요? 저희 아버지 아내분이시잖아요. 아니, 그거 말고 나 어디서 본 적 있는 것 같지 않아? 저는 그 여자의 얼굴을 뚫어지게 쳐다보았고 갑자기 그때 한 여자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혹시 그 나한테 사기친... 알아보는구나? 그래, 나야. 네가 감옥에 넣은 여자.
저는 정말 놀랐어요. 그때 이후로 몇 년이나 지났으니 그 여자는 출소하고도 남았을 텐데 관심이 없어서 어디서 뭐하고 사는지 조사를 안 했었거든요. 그리고 얼굴도 너무 달라져서 못 알아봤는데 알고 보니 또 출소 후 사기쳐서 번 돈으로 얼굴을 전부 다 성형했더라고요. 드디어 날 알아보는구나. 처음부터 날 못 알아봐서 너무 섭섭했지 뭐야. 내가 그때 너 때문에 깜빵에서 몇 년 버린 거 생각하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 내가 너희 아버지한테 접근한 이유가 뭘 것 같아? 내가 너 회사도 뺏고 돈도 뺏고 다 할 거야. 각오해. 내가 평생 사기만 쳐서 너 같은 애들 한순간에 거지 만드는 거 쉽거든? 너 잘못 걸린 거야. 너희 아버지 죽으면 이 회사랑 집, 그리고 돈 다 내 거라고. 저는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어떻게 그 여자를 다시 집안에 들였는지 정말 저희 아버지가 너무 한심하고 원망스럽더라고요. 그때 갑자기 과거에 제가 당했던 일들이 다시 떠오르면서 너무 절망스러웠고 당장이라도 아버지에게 이혼을 하라고 강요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아무리 강요해도 제 말을 들을 생각이 없어 보였고 그 여자한테 너무나 푹 빠져 계시더라고요. 이 집과 회사 그리고 재산을 살려내기 위해서는 그 여자를 어떻게든 내쫓아야 했습니다. 그렇게 혼자서 고군분투를 한 지 몇 달이 되던 때에 갑자기 현관문에서 아버지의 팔짱을 끼고 들어오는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몇십 년 전 아버지와 이혼을 하고 집을 나간 저희 어머니였습니다. 저는 정말 오랜만에 뵌 어머니를 보니까 갑자기 눈에서 눈물이 차올랐고 어머니에게 달려가 안겼죠. 어머니는 제 연락도 다 거절하시고 어디서 뭐하고 지내시는지 비서가 알려주지 않더라고요. 알고 보니 아버지가 미리 제 비서에게 어머니에 관해 아무것도 전하지 말라고 했던 거였고, 어머니는 아버지가 구해주신 시골에 있는 한 별장에서 항암 치료를 하고 계셨는데 모든 치료가 끝나서 집으로 돌아오신 거였습니다. 그때 거실에 있던 그 여자는 어머니와 다정하게 팔짱을 끼고 들어오는 아버지를 보고 회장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여자는 나밖에 없다며. 지금 당당하게 첩 들이시는 거예요? 라고 하는 겁니다. 네가 뭔 상관이냐? 그리고 첩? 바보 같은 계집애. 첩은 너여. 이 여자가 본처고 네가 첩이여. 저는 아버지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내가 널 어떤 앤지 알아보지도 않고 우리 집에 들인 것 같으냐? 너 과거에 우리 아들한테 사기친 계집애잖아. 내가 뭘 믿고 너한테 회사랑 내 재산을 다 맡기니? 아주 어른을 바보로 알고 당장 이 집에서 썩 꺼져! 그 여자는 갑자기 소리를 치면서 나 절대 안 나가. 내가 이 집안 사모님이라고! 하며 떼를 썼고 결국 경비원들이 그 여자를 내쫓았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세 사람이 모여서 거실에 앉아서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아버지, 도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 아들, 내가 예전에 말했잖니. 사업 꼭 성공해서 네 엄마 다시 데려오겠다고. 그리고 성공하자마자 너희 엄마한테 달려가서 하루 종일 빌었지. 다시 돌아와 달라고. 그런데 그때 알았다. 너희 엄마가 암이라는 거. 내가 최선을 다해서 우리 아내 병간호도 해주고 치료비도 내주면서 다시 우리 부부는 합칠 생각을 하고 있었어. 그런데 그때 비서한테 네가 여자를 잘못 만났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부모로서 그런 애들을 보고만 있을 수 없었기에 아버지가 이번엔 제대로 계획을 했지. 그 여자 이제 내가 고소했으니 감옥에 아마 평생 있다가 나올 거야. 출소하고 사기친 게 워낙 피해자도 많고 규모도 커서 무기징역은 나올 거다. 아들, 아빠와 엄마는 며느리 필요 없으니 우리 아들이 상처 안 받고 평생 행복하기만 하면 좋겠다. 우리 회사를 잘 부탁해, 아들.
그 여자를 집에 들인 게 바로 아버지가 계획한 일이라고 했을 때 그때 느꼈어요. 아버지의 위대함을요. 그리고 아버지는 세상에 여자는 어머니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어머니도 아버지가 몇 년 동안 아픈 자기를 간호해주고 위해주었을 때 진심을 느꼈다고 해요. 그렇게 저희 세 명은 예전보다 더 화목한 집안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제 아버지도 맘 편히 회사 일에 손을 떼셨고 어머니와 함께 여행도 다니면서 남은 여생을 살고 계세요. 그리고 저는 일만 하던 일상에서 조금 벗어나 취미 생활도 조금 즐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기를 어마무시하게 친 그 여자는 지금 감옥에 있다고 해요. 정말 아버지 말대로 무기징역이래요. 아버지 같은 사람이 없었다면 저는 평생 여자에게 사기를 당하고 있었겠죠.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저희 아버지가 존경스럽습니다. 여러분들도 결혼하실 때 배우자 되실 분 잘 알아보시고 결혼하시길 바랄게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